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중 여러분, 눈쟁이에요. 오늘은 컴퓨터 조립도 하러 왔습니다. <laughs> 꽈뚜룹씨 컴퓨터 조립을 할 거고요. 컴퓨터 부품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이번 시스템 영수증은 가격은 거의 딱 한 140 정도 나왔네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CPU 같은 경우는 라이젠 7 2700X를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나중에 라이젠 관련해서, 정확히는 라이젠이 아니고 ARM 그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더 올릴 예정인데, 아무튼 제가 이번에 라이젠으로 견적 맞춰준 거는 처음이네요. 아니죠. 제가 조립을 직접 해드리는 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견적은 이미 눈쟁전자 카페에 견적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서 라이젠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분들한테는 이미 제가 몇 번 견적을 맞춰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뭐 라이젠 그걸 똑같은 CPU 아니야?
로고하고 비교하면서 보면은 그런 정도의 화질이에요. 반사가 심한데 뒤에 백라이트가 좋아가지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1년 전에 제가 2년 영상 제작을 하고 사진 편집을 이걸 한 3개월 정도 사용을 하다가 데스크탑을 들이게 돼가지고 이 녀석이고요. 어떤 발열 측면이나 성능 측면 이런 것 때문에 거의 작업을 대부분 데스크탑에서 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개월 정도 사용을 했었고, 어디 강연 다닐 때나 출장을 가서 촬영을 하고 뭐 footage를 정리하고 간단한 편집을 하고 그런 거는 다 이 녀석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헤비하게 데일리로 사용한 거는 3개월 정도고, 그 이후로는 조금 설렁설렁 사용한 리뷰입니다. 사실 이거 들고 외국에 자주 나갈라 그랬는데 국내에서 일이 자꾸 생겨가지고, 그리고 제가 게으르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가 동네도 좋아서 제가 사는 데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인천공항으로 직통으로 가는 버스가 다닙니다. 내년에는 외국에 좀 더 자주 나가는 용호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너무 오래 있으니까 답답해요. 그래서 저는 컨텐츠 제작을 하는 입장에서 이 녀석을 리뷰를 할 거고요. 첫째로 말씀드릴 거는 스펙적으로가 아니라 실제로 사용을 해봤을 때 이 녀석의 processing power가 영상 편집을 하기 적당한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돌아다니면서 작업을 하려고 이걸 산 거기 때문에 사용 편의성이 어떤가, 특히 휴대성이 어떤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거 풀옵션 사가지고 영상을 올리니까 계속 쓰면은 배터리가 팽창된다, 뭐 때가 탄다, 뭐 그런 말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게 진짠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Yes, I'ma love you like you love Johnny Cash.
이거는 작년에 나온 델 XPS 9560 풀옵션 모델이고요. 그냥 다 풀옵션이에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스크린이 4K 어도비 RGB 99% 터치 되는 스크린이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32기가 램, i7 quad-core 프로세서, 1TB 내장 SSD, 그래픽카드 GTX 1050. 그 당시에 gaming 노트북 빼고 워크스테이션 노트북 중에서는 뭐 최고 사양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노트북입니다. 그래서 300만원이었고 그 당시에 그래서 라면도 좀 많이 먹고, 이 스펙이 실제로 편집을 하는데 얼마나 원활한가, 번거로운 proxy 작업 같은 것보다는 거의 대부분이 카메라에서 뺀 그대로 편집을 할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H.264 파일을. 저도 이제 소니 카메라로 찍은 H.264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XAVC-S인가 그럴 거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코덱으로 찍어진 영상을 여기서 바로 편집했을 때 어떻냐. FHD는 원활하게 편집이 가능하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4K는 색보정을 먹인 채로 실시간을 하면은 조금 얘가 막 이륙하려고 하고 끊기기도 하고 이러지만 편집할 만은 합니다. 그래서 4K로 하려면은 컷 편집 다 해놓고 마지막에 색보정 먹이고 마지막에 효과 넣고 뭐 이렇게 작업하면은 4K 영상도 할 만은 해요. 그리고 올해 10월에 프리미어 프로가 업데이트를 한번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playback이나 인코딩이 조금 더 가벼워졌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하신다면은 제가 사용했을 때보다 조금 더 가벼울 겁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4K 영상을 가지고 여러 가지 효과를 집어넣으려고 하면은 좀 많이 끊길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용으로 이렇게 그냥 일상적으로 말하는 거를 4K로 찍는다 그러면 편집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능해요. 근데 그게 아니다, 나는 좀 예술적인 거 효과도 좀 넣고 한다, 그러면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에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에게 이 델 XPS 9560이 유의미하냐? 네, 유의미합니다. 그냥 일상적인 블로그나 유튜브나 이런 거 하는 데는 모자람이 없어요. 충분히 훌륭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 썬더볼트 3 포트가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Cie 하드디스크 독장이 용량을 많이 잡아먹는 영상 파일들을 옮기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USB만 계속 쓰던 사람들은 썬더볼트 3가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진짜 써보면 달라요. 실사용 기준으로 1.5배에서 2배 빠릅니다. USB 3.0이 고속 국도면은 썬더볼트 3는 고속 도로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 편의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I've been hustling, suffering, struggling, fumbling, stumbling, running and gunning.
제가 저번 영상을 올렸을 때는 이 터치 스크린에 대해서 굉장히 칭찬을 했었어요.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용 빈도가 떨어지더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손을 댈 때마다 이게 지문이 묻어가지고 점점 더 사용을 안 하게 되다가 나중에는 아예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사용 패턴에 국한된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키보드가 붙어있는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굳이 터치 스크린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태블릿형 PC면은 필요하겠지만 조금 사치가 아닌가. 그냥 있어 보일 뿐이지 실제로 많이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모니터의 퀄리티는 지금 보시다시피 카메라로 찍어도 인쇄된 사진처럼 나올 만큼 굉장히 생동감 있는 모니터고 맥북 프로의 레티나 디스플레이에 전혀 꿀리지 않습니다. 여기 내장재가 카본 재질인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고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터치패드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감촉적으로 굉장히 좋고, 그리고 전기가 잘 안 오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 사용하면 할수록 여기에 손때가 남아요. 제가 신발이고 옷이고 되게 깔끔하게 입는 스타일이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대학교 1, 2학년 때 산 옷 아직도 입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뭘 쓰든 굉장히 내구성 있게 오래 써요.
더블 킬.
험하게 안 쓰기 때문에. 근데도 사용을 하다 보면은 점점 지문이나 이런 것들이 묻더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촬영한다고 깨끗하게 다 닦아가지고 거의 뭐 새거하고 다름이 없긴 합니다. 지금 일반적인 사용자가 사용을 하면은 손때가 굉장히 빨리 묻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거 키보드 있죠? 처음에는 조금 그렇게 막 적응이 잘 되진 않았는데 쓰면 쓸수록 좋아요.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엔 좀 신기하다 이런데 쓰면 쓸수록 조금 뭔가 불편하다는 제 주변 의견도 있는데 이 녀석은 쓰면 쓸수록 키감이 되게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자 치는 거를 굉장히 재밌게 만들어주는 그런 키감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은 소금쟁이가 물 위에서 찰랑거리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 딱딱한 찌개용 두부 있죠? 그거를 숟가락으로 이렇게 스팽킹하는 느낌, 그것도 좀 아닌 것 같고, 혀를 씹어가지고 이거 비유는 패스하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그리고 휴대성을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보잖아요. 이거를 저울에 달아보면은 뭐 스펙상으로 어떤지는 관심이 없고, 제가 실제로 이 풀옵션 모델을 저울에 달아보니까 2kg 50g이 나왔어요. 개인의 근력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저한테는 그렇게 마냥 가볍지만은 않더라고요. 가방에 아무것도 안 넣어도 이거 넣으면은 뭔가 좀 무거운 느낌, 휴대하기에 마냥 가볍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리고 웹캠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안 써서 모르겠네요. 이게 바이러스 걸리면은 이걸로 제 얼굴이 다 나갈 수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마크 저커버그가 맨날 가리고 다니는 거 보고 저도 좀 따라했습니다.
I needed I pray to the stars, up, up, away and beyond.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셨던 게 배터리가 팽창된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그런 증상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 9560 모델 똑같은 건데도 배터리 팽창 때문에 막 AS를 받고 그런 뭐 네이버 블로그 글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헤비하게 사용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몰라도 저는 배터리 팽창이 전혀 1도 없었습니다. 제가 이 녀석 산용 혀를 씹어가지고 제가 밖에 많이 돌아다니면서 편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90% 이상을 충전 단자를 꼽아놓고 생활을 했는데도 팽창되거나 그런 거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윈도우 운영체제에 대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블루 스크린이 1년 동안 사용하면서 6번 떴습니다. 정확하게 6번 떴어요. 제가 기록했거든요. 그 중에 한 번은 FN 리퍼블릭에 제작 발표하러 갔는데 거기서 딱 블루 스크린이 뜨더라고요. 심장이 철렁했는데 껐다 키니까 다시 돼가지고 살았는데, 이 블루 스크린 문제가 윈도우의 고질병인데 블루 스크린이 생기기 시작한 시점이 언제부터냐면은 작업용 프로그램 말고 은행 소프트웨어하고 액티브X, 뭐 네이버에서 막 설치하라는 거 그런 것들을 설치하고 나서부터 블루 스크린이 뜨더라고요. 딱 어도비 CC나 뭐 자기가 사용하는 프로그램 깔아놓고 그 이외에는 절대 설치를 안 하면은 블루 스크린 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윈도우의 최대 단점이죠. 뭔가 많이 설치하지 마세요. 특히 우리나라 은행 쪽 돌아다니지 마세요. 블루 스크린이 사용하면서 무조건 한 번은 뜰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확실히 느꼈어요. 처음 샀을 때에 비해서 속도가 점점점 느려지는 그런 윈도우즈의 고질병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포맷하기에는 깔아놓은 게 너무 많아서 포맷 한번 하면은 그냥 하루 한나절이 다 날아가는데, 그래서 제가 영상 시작할 때 여기에 있던 제 스티커를 떼버린 겁니다. 중고로 팔려고요. 중고나라 보니까 지금도 한 175만원에서 180만원 요 정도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실사용 기간이 짧아가지고 거의 새 제품이라서 매물로 올려서 팔려고요. 지금까지 굉장히
Looking for the best music for your video? Then you should check out Artlist.
So fresh, so new.
Freedom!
It's all for you.
All for you. And the license covers everything. Go to Artlist now and start creating.
요청이 많았던 델 XPS 9560 장기 사용 리뷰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올라오는 제 영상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오, 신기하다. 나도 한번 만져보자. 그걸 사버렸다고? 어? 아, 미안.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펼쳤다 접었다 할 수 있는 삼성의 첫 번째 폴더블 폰 갤럭시 폴드 5G에 대해 조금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갤럭시 폴드가 조금 더 일찍 출시할 예정이었지만 정식 출시 전 스크린에 대한 문제가 있어서 내구성을 더 강화하기 위해 출시일을 연기했고, 이제 문제점을 모두 개선한 뒤 국내에서 5G로 가장 먼저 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여기 나오는 이벤트 코드를 넣을 경우 추가 사은품도 받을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외관 디자인입니다. 갤럭시 폴드는 한눈에 봐도 기존 스마트폰과는 좀 다른 모습입니다. 폴더폰이 생각나기도 하죠. 예전에 삼성은 이렇게 화면을 돌리는 가로 본능 시리즈를 만들었지만 이제는 화면을 펼쳤다가 접을 수 있는 폴더폰을 만들었습니다. 일반 스마트폰과 비교했을 때 가로의 길이가 더 작습니다. 갤럭시 S10과 비교해봐도 가로의 길이가 더 작고 세로의 길이는 갤럭시 노트 10보다 아주 조금 더 작은 수준입니다. 갤럭시 S10과의 세로 길이는 조금 더 큰데 이게 상대적으로 가로의 길이가 작다 보니까 세로로 조금 더 길어 보이는 그러한 느낌은 있어요. 폴드를 만져보기 전에 걱정했던 것이 스마트폰 두 개의 두께이기 때문에 그립감이 안 좋지 않을까 싶었는데 두께가 조금 더 두껍고 가로의 길이가 작다 보니까 진짜 한 손으로 쏙 들어오는 게 되게 마음에 듭니다. 다만 폴드는 화면을 접고 펼치는 방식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제 접었을 때의 두께는 일반 스마트폰에 비해 조금 더 두껍습니다. 펼쳤을 때의 두께는 많이 비슷하고 이제 접었을 때의 두께는 이제 스마트폰 두 개 정도의 두께예요. 폴드는 이제 양복 같은 정장 같은 걸 입고 이런 이제 주머니에 넣는 고라한 간지가 있죠. 집에 있는 TV 리모컨을 잡는 것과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정식 출시 색상은 실버, 블랙 두 가지로 출시하며 폴드에서 가장 멋있는 부분이 여기 탁 볼 수 있는 힌지 부분입니다. 스마트폰에서 힌지는 오랜만이에요. 아니, 스마트폰에서는 처음인가요? 폴드에 있는 힌지는 좀 두툼하게 고급지게 생기면서 뭔가 내부에는 엄청난 기술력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특히 힌지 부분을 좀 많이 부딪혔는데 여기에서 좀 강한 단단함이 느껴졌어요. 옆면을 살펴보면 왼쪽 모듈에는 유심을 넣을 수 있는 공간, 오른쪽에는 볼륨 up down과 잠금, 그리고 하단에 지문인식 센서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갤럭시 S10 5G처럼 micro SD 슬롯은 없어요. 그리고 기존에는 지문인식 그리고 빅스비 버튼이 통합되어 있었는데 수정된 버전에서는 지문인식만 남게 되었습니다. 잠금 버튼에 대한 커스텀도 이제 노트 10처럼 변경되었는데 이 버튼도 측면 버튼 설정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뭐 두 번 눌렀을 때, 길게 눌렀을 때, 그리고 여기에 대한 커스텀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폴드는